갖고 수담수. 송담을 떼고 있습니다. 잡는 게 송담. 하나, 우와!
오! 오! 떼진다!
우와, 마신거!
엄마!
그래서, 그래서 시나무가 나한테 고마워라 그래야 되겠다. 여기까지 비워야 되겠다. 이거. 끄고 가자, 이따 갈 때. 여기, 근데 여기를, 아유, 여기, 여기가.
어, 뿌리를 캐야 되는데.
안 그래, 뿌리 안 캐. 뿌리, 뿌리도 좋다, 그러더.
아니야, 뿌리도 깨. 뿌리가 좋대.
이제,
어.
응? 이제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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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. 나 손만 막 따라봐. 이제, 태양이. 가만히 있어. 으! 자, 태양이. <laughs> 태양이 죽겠네. 야씨! 응. 저리가 많아, 태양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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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태양이, 얼른 먹어. 음이, 없어, 없어. 다 줘버려, 이제.
맞지마.
무는 아까 먹었잖아. 이거 묵고 가요. 태양이는 글든가 말든가. 태양이가 제일 힘든데요. 태양이는 안 먹어.
아니야, 그냥.
태양이는 됐어, 돼. 그리 둘러 자. 그리 둘러, 좀 둘러, 니는 개뭐. 그리 둘러. 뭐 세상에 개냐? 또 둘러. 아휴, 얘는 개 가지고 지금 좀 쉬어줘야 되겠다. 개, 앉아.
응.
아이고, 힘들어. 힘들어. 아이고. 아, 뭐 냄새나, 얘들 거. 응, 뭐 뒤지네, 뒤져, 돼갖고. 햇바닥에 그냥.